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기릿기릿의 기릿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자, 오늘은 수능 날이다 보니까 아마 혼란이 많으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증시도 한 시간 늦게 열렸고 또한 마감도 한 시간 늦게 마감되어 야, 이게 뭔가 이상하다라는 생각을 하셨을 듯한데 어쨌든 오늘 증시는 약간 눈치 보기로 마무리가 되었죠. 오늘의 경제 소식 빠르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공부하시죠. Let's get it. 첫 번째입니다. 어제 피피아이가 둔화했다는 소식. 자, 어제 피피아이도 예상보다 더 크게 둔화하며 미국 증시는 소폭 상승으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확실히 물가가 잡히는 걸 보니까 금리 인상 더 이상은 없다, 요런 얘기가 나오고 있죠. 하지만 그럼에도 증시가 그렇게 뜨겁지는 않았는데 그 이유가 뭔가? 물론 어제 미리 다 올라서 그런 거 아닙니까? 라고도 말할 수 있겠지만 사실 물가가 빠르게 줄어들게 되면은 우리 머릿속에는 뭐가 나오죠? 맞습니다. 이제 지겹도록 들었죠. 경기 침체라는 단어가 빠르게 올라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부분을 우리가 또 집중하면 집중할수록 또다시 증시는 하락할 수밖에 없다는 거 당연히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해요. 물론 아직까지 경기 침체가 우리를 공격한 건 아닙니다. 이게 언제 공격할지 아니면은 그냥 이번에가 쓱 넘어갈지는 우리가 알 수는 없지만 혹시나 그때가 오면서 증시가 강하게 충격을 받는다면은 그 하락은 끝이 아니라 시작일 확률이 꽤나 높겠죠. 그때는 좀 혹시나 내가 물렸더라도 냉철하게 판단하고 손절할 필요도 있을 듯 합니다. 다음입니다. 워렌 버핏 현금 더 늘려요. 자, 뭔가 이어서 보니까 조금 더 걱정되긴 하지만 그런데 그냥 내용만 보자면은 버크셔 해서웨이는 제너럴 모터스, 존슨앤존슨, 프록터앤갬블, 아마존닷컴의 지분도 줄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현금은 기록적인 수준인 천오백칠십이억 달러까지 늘리고 있고 이를 한화로 환산하면 무려 이백조나 된다고 하는데 야, 이 정도 돈이면 그냥 엘지 엔솔이랑 하이닉스 그 두 개 합쳐서 통으로 사는 가격이랑 똑같겠죠. 그 말인즉슨 버핏은 진짜 이거 경기 침체나 아니면은 뭐 급락이라든지 혹은 하락자 이런 것들을 예상하는 거 아닌가 라는 얘기를 충분히 해볼 수 있는데 어떤 거를 노리고 있으신지 한번 물어보고 싶습니다. 다음입니다. 미중 정상회담이 끝. 자, 오늘 오전만 하더라도 사이좋은 모습이 나타났다고 합니다. 그런데 갑자기 돌연 중국 증시가 오늘 급락하는 모습을 보였고 그 이유가 뭔가? 바로 바이든이 서로 이야기할 때는 화기애애하다가 그 뒤에 이어진 기자회견에서 시진핑 보고 독재자 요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영향 플러스 그 다음에 미중 정상회담이 중국 입장에서는 만족스럽지 않았다, 이러한 얘기가 나오며 중국 증시가 하락했다고 하네요. 자, 다만 뭐 무조건 다 나빴냐? 그건 아닙니다. 향후 몇 년간 중국이 대만에 대한 군사행동 계획은 없다, 요렇게 말하기도 했고 또한 미국의 골칫거리 중 하나인 펜타닐 이 생산을 중국이 억제하겠다, 요런 얘기도 했었죠. 그렇기 때문에 뭐 우리 입장에서는 나쁘지 않다라고 말을 할 수 있긴 한데 어쨌든 중국 증시가 하락을 했다고 하니까 오늘 저녁 미국 증시도 혹시나 흔들릴지 볼 필요가 있을 듯 합니다.
다음입니다. 여러가지 공매도 속보가 많이 나온 날이었습니다. 자, 일단 발표된 게 뭐가 있나? 개인과 외국인 기관의 공매도 투자자 상환일을 구십 일로 통일하겠다, 이런 얘기가 나왔고, 개인 공매도도 백이십 퍼센트였던 담보 비율을 기관이랑 똑같이 백오 퍼센트로 인하하겠다. 또한 무차입 공매도를 방지하기 위해서 공매도 전산 시스템을 구축하겠다 등등 이러한 이야기가 연속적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야기가 나오면서 공매도가 없어지면 가장 큰 수혜를 보는 것 중 하나가 이차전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차전지가 잠시 오르나 싶더니 다시 또 반납하는 모습을 나타냈고, 왜 그런가 봤더니 구십 일 제한이 맞긴 한데 하지만 연장이 가능하다라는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아니 야 그러면은 구십 일 제한이 있긴 한데 연장이 가능하면은 그게 뭐가 다르냐, 이러한 불만을 표출하는 투자자들을 많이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과연 앞으로 투자 심리는 어떻게 작용할지, 그리고 이차전지는 어떻게 될지 계속 볼 필요가 있겠네요. 다음입니다. 오늘은 수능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증시는 한 시간 늦게 시작하고 한 시간 늦게 끝났는데 이 와중에 한 가지 궁금한 게 있었어요. 증시에는 이런 말이 있었습니다. 수능 날에는 증시가 떨어진다 라는 소문이 있었는데 그 결과를 한번 봤더니 일단 결과를 보자면은 과거 이천육 년부터 이천십오 년까지는 무려 구십 퍼센트 확률로 수능 날에 증시가 하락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수능 날만 되면은 주식을 파는 사람들이 많았다고 하는데, 그런데 최근 십 년을 보면은 이제는 그런 모습을 찾아볼 수가 없다고 하네요. 상승과 하락이 번갈아 나오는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뜬 소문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입니다. 에코프로머티리얼즈 내일 상장이긴 한데, 자 솔직히 기대하기가 어려운 상황입니다. 에코프로머티리얼즈가 가치 판단을 했을 때는 팔월에서 구월 달이었는데, 하지만 그때보다 지금 이차전지 전반적으로 한 이십 퍼센트 정도는 더 하락한 상태죠. 그렇기 때문에 에코프로머티리얼즈 장 초반에 그러한 변동성을 기대를 한다고 하더라도 보합이 나와도 선방했다라는 이야기가 나올 것 같습니다. 게다가 최근 또한 파두 사태까지 있어서 에코프로머티리얼즈는 또 선제적으로 삼 분기 실적 적자 전환했다고 공시하며 투자자들한테 이제 사과의 말까지 날리기도 했었죠. 그러다 보니까 걱정이 조금 나오는 것 같습니다. 물론 공모주 당일 흐름은 절대 예측할 수가 없고 변수가 가득하다 보니까 어떤 일이 생길지 모르겠지만, 개인적으로는 모두의 예상을 뒤로하고 꼭꼭꼭 성공해서 증시 분위기도 살리고 공모주 분위기도 살리고 이차전지 분위기는 더욱더 살리고 아주 전부 다 허준처럼 다 살려줬으면 진심으로 좋겠습니다. 다음입니다. 이어서 보도록 할게요. 에코프로비엠 매수 리포트 등장. 자, 신영증권에서 에코프로비엠의 목표 주가 삼십칠만 원을 제시를 했습니다. 그 이유가 뭔가, 안 그래도 떨어지는 칼날인데 이거 왜 그러냐라고 봤더니 최근 들어 주가가 이렇게 하락한 이유는 리튬 가격 하락으로 인해 실적 악화가 심해진 걸 확인할 수 있었는데, 그런데 내년 사 분기에는 리튬 가격이 안정화될 것이며 결국 마진율이 정상 회복할 것이다, 이런 view가 나온다고 합니다. 아니 기릿 근데 뭐 내년 하반기? 상반기도 아니고 하반기라고? 그러면은 지금 당장 우리가 이걸 살 필요가 없잖아.
당연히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데, 하지만 여러분들 알고 계시죠? 주식은 원래 선반영이고 짧으면은 육 개월, 길면은 일 년 그 미래를 미리 반영한다는 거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에코프로비엠이 한 삼 개월 전부터 지속적인 급락을 하지 않겠습니까? 그 이유는 많이 올라서다라고도 볼 수 있지만 지금부터 내년 일 분기, 이 분기 실적이 악화될 것을 선반영했다고 말을 할 수 있고, 그렇다면 지금 에코프로비엠의 주가는 지금 실적은 전혀 상관없고 내년 삼 분기, 길면은 뭐 사 분기 그때 나오는 실적이 더 중요하다고 당연히 말할 수 있겠죠. 다만 중요한 거는 진짜 실적이 성장하는 건 맞니? 여기에 대한 고민은 우리가 꼭 해봐야겠죠. 어쨌든 신영증권은 그렇게 뭐 좋게 본다고 볼 수 있고, 또한 만약에 우리가 이차전지에 투자한다면은 저기에서는 이걸 꼭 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리튬 가격이 중요할 듯 합니다. 이 리튬 가격이 반등하는 걸 보고 그때 들어가도 늦지 않지 않겠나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는 탄산 리튬 가격을 나타낸 차트인데 이천이십 년까지는 하락하다가 쭉 올라갔다가 거의 대부분 반납했죠. 다른 이차전지 기업들 차트랑 비슷하다라고도 볼 수 있긴 한데, 과연 이 녀석 지금 현재 거의 계속 떨어지고 있죠. 쌍바닥도 아니라 한 번 더 깨고 내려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추가적 하락 가능성이 나오는 이때 요 녀석이 만약에 바닥을 친 것 같다 그런 확신이 들면은 그때는 우리가 지금 너무 비싸다라고 말하는 이차전지 기업들 그리고 리튬 기업들 등등 그 친구들이 충분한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예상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은 혹시나 이차전지에 관심이 있다면 참고하시면 될 듯 합니다. 다음입니다. 에이에스텍 청약하셔야겠죠. 자, 올해 상장된 화장품 회사는 전부 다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 와중에 자외선 차단 원료 제조 기업인 에이에스텍도 천구백육십구 곳의 기관 참여, 경쟁률 육백이십구 대 일을 자랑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공모가 이 점 오만 원이 상단인데 이 점 팔만 원으로 확정해 조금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공모가 자체가 크기 때문에 우리가 먹을 것도 많겠죠. 오늘 내일 청약이니까 잊지 마시고 미래에셋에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입니다. 두산 로보틱스 흑자가 코앞. 자, 두산 로보틱스가 최근 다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오늘 또 장중 오 퍼센트가 넘게 오르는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증권가에서 두산 로보틱스의 외형 성장이 잘 이루어지고 있으며 내년에는 흑자 전환할 수 있다, 이러한 view가 영향을 주는 것으로 보인다고 하네요. 참고로 두산 로보틱스의 이번 삼 분기 말 판매 채널은 작년 동기 대비 스물두 개가 늘어난 상황으로 올해 목표를 조기 달성한 상황이라고 하니까 주가가 이렇게 좋은 것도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영향으로 두산 로보틱스의 이번 삼 분기 매출은 백이십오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오십육 퍼센트가 늘었다고 하며 다만 아직까지는 적자가 나타나고 있죠. 영업적자는 육십일억으로 사십 퍼센트가량 늘어난 모습이라고 합니다. 앞으로도 쭉쭉쭉 성장하는 기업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입니다. 전기차 충전. 자, 엘지전자가 미국 충전기에 본격 진출한다는 소식입니다. 십일 킬로와트의 완속 충전기와 그 다음에 백칠십오 킬로와트의 급속 충전기를 내년 중 미국 시장에 출시한다고 하는데요. 참고로 급속 충전기는 씨씨에스 원 방식과 엔에이씨에스, 테슬라 방식이라고 불리는 그 방식 모두 지원하는 기기를 내보낸다고 합니다. 그리고 충전기 외부에는 충전 현황을 확인하는 디스플레이를 제치하고 거기에 광고를 넣어서 추가적인 수익 기회를 제공한다고 하네요. 아니 기릿, 근데 갑자기 뭔 엘지전자가 충전기 사업을 하냐라고 봤더니 이미 엘지전자는 작년에 전기차 충전기 업체인 애플망고를 인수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그 효과를 이제부터 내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입니다. 수소의 봄이 올까요? 한국과 사우디가 수소 경제 협력을 한다고 약속했었죠. 이에 정부가 수소 관련 움직임을 보여주며 수소 관련주도 좀 훈풍이 불지 않겠나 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그동안 수소 관련주는 꾸준한 내리막을 보여줬습니다. 앞선 정부에서는 수소 경제에 관심이 많았지만 그런데 이번 정부 들어서는 수소보다는 원자력에 더 관심이 많은 모습을 나타냈죠. 또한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그때는 뭐 돈이 넘쳐나다 보니까 이러한 친환경 미래지향적 이런 것들에 대한 관심이 많았으나 하지만 지금은 그냥 전 세계적으로 분위기가 많이 바뀌고 있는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이런 상황에 사우디가 이제 수소에 대한 새로운 바람을 불고 올 수 있을지 관심이 많다고 하며 우리나라 정부에서는 청정수소 생태계 조성을 적극 추진하고 청정수소 인증제도 시행하겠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다고 하네요. 앞으로의 흐름을 잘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입니다. 탕후루가 끝물. 자, 인기가 빠르게 올라왔던 탕후루 이제는 또 빠르게 식어가고 있다고 하는데요. 벌꿀 아이스크림, 대만 카스테라 등 디저트들이 갑자기 유행했다가 사라지는 것처럼 이 친구도 그렇게 사라지고 있다고 합니다. 아니 기릿, 아직도 탕후루 많이 먹던데. 그런데 실제로 데이터를 보면은 시월 기준 처음으로 두 자릿수 폐업을 기록했다고 하며 솔직히 말해서 엄청나게 많이 생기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공급 과잉이 이루어졌고 또한 매스컴에서 진짜 뭐 이빨에 안 좋다, 건강에 안 좋다 이런 얘기도 많다 보니까 사람들이 기피하는 현상도 당연히 나타나지 않았겠어요. 게다가 날씨가 또 추워지다 보니까 붕어빵 등 다른 대체제 간식 인기를 끌면서 탕후루 폐업률이 확 높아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면은 다 주식이랑 똑같습니다. 모든 게 흥망성쇠가 있죠. 빠르게 급등하면은 빠르게 급락하는 것도 자영업에서도 마찬가지네요. 다음입니다. 대게도 반토막. 반값 킹크랩에 이어서 대게의 가격도 반토막이 났다고 합니다. 수입산 대게의 가격이 구월까지만 하더라도 키로당 칠만 원이었는데 이제는 오만 원 선으로 폭락했다는 소식. 특히 연말만 되면은 가격이 오르는 모습을 나타내는데 그런데 오히려 최근 줄어들고 있어서 충분히 저렴한 가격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게 이렇게 싸진 이유가 뭔가? 바로 미국과 유럽 등에서 러시아산 해산물 수입을 금지하며 공급이 늘어났는데 그런데 보통 그거를 중국이 먹어치웠다고 해요. 그런데 여기서 또 변수가 나타났습니다. 바로 중국이 최근 경기 침체가 나타나다 보니까 대게 소비량이 줄었으며 그러다 보니까 대게가 넘쳐나게 되었겠죠. 그러다 보니까 가격이 떨어졌다고 합니다. 참고로 지금 유통되는 대게는 킹크랩 못지않게 퀄리티도 좋은 마가단 대게라고 하는데요. 저 기릿은 처음 들어봤으나 혹시나 대게를 관심이 있어 하신다면은 한번 찾아보시는 것도 괜찮을 듯 합니다. 다만 또 이런 거에 단점이 있죠. 뉴스에서는 분명 뭐가 지금 되게 쌉니다 라고 말을 하는데 막상 먹으러 가면은 이게 <laughs> 가격 난 똑같던데 오히려 더 비싸던데 이런 경우도 많아서 어떻게 하면 싸게 먹을 수 있는지 그런 것들도 찾아볼 필요가 있을 듯 합니다. 다음입니다. 비트코인 또다시 오천만 원 돌파. 자, 비트코인이 어제 육 퍼센트 이상 올라 오천만 원을 돌파했는데요. 씨피아이 둔화, 그 다음에 피피아이 둔화를 나타내며 비트코인이 다시 급등했다고 합니다. 이 와중에 오랜만에 또 등장했습니다. 돈나무 언니 캐시우드. 비트코인에 대해서 장밋빛 전망을 제시했고 또한 비트코인은 절대 위험자산이 아니다. 안전자산으로 비유하며 삼십 년에는 육십오만 달러까지 오를 수 있다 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진짜 이 누나는 맞든 틀리든 엄청나게 화끈한 사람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그 이유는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되면은 암호화폐 생태계가 현재 일 점 오조 달러에서 삼십 년에는 이십오조까지 늘어날 수 있기 때문이라고 하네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의 걱정은 이겁니다. 이미 그거 다 선반영했잖아. 근데 만약에 승인이 안 되면 어떡하나요? 라고 물어볼 수 있는데, 하지만 그럴 확률이 조금 낮다고 합니다. 에스이씨 태도가 조금 더 적극적으로 변했기 때문에 낙관적으로 전망한다고 하네요. 이런 소식을 볼 때마다 저 기릿은 진짜 매일매일 보지 않겠습니까? 아, 이거 지금이라도 사야 되나 라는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들은 비트코인 같은 거 여전히 관심이 없으신지 그것도 궁금합니다. 다음입니다. 셀트리온 언제 이만큼 올랐어? 저 차트 보시면은 어 이거 뭐야? 이거 이렇게 올라도 되나 싶을 정도로 쭉쭉쭉 올라가고 있죠. 또한 최근 들어 거래량 또 터지면서 쭉쭉쭉 올라가고 있습니다. 저 기릿이 가장 좋아하는 차트죠. 그렇다면 이렇게 올라간 이유가 뭔가? 바로 합병이 이제 진짜 호재긴 호재다라는 얘기를 할 수 있죠. 그 이후로 셀트리온 저점 대비 무려 삼십 퍼센트씩 올라가고 있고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 제약 등도 삼십 퍼센트 내외 상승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셀트리온은 다음 달 이십팔 일 통합 셀트리온 출범을 앞두고 있고 내년 일월 십이일에 신주 상장이 된다고 하네요. 그리고 셀트리온이 이렇게 올라가는 거는 개인 투자자가 사는 게 아니었습니다. 최근 열흘간 외국인의 보유율이 일 퍼센트나 올라가는 모습이 나타날 정도로 외국인의 매수가 매우 뜨겁다고 말할 수 있겠죠. 공매도 금지가 이차전지가 아니라 여기로 가고 있는 건지 우리가 확인할 필요가 있을 듯 합니다. 다른 바이오도 하나 보도록 할까요? 알테오젠. 자, 유진투자증권은 알테오젠의 장밋빛 전망을 제시하며 목표 주가를 구만 원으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그 근거는 바로 이십오 년 영업이익이 천억을 돌파할 것, 요렇게 얘기를 했고, 지금 시가총액이 삼 점 육조 원이니까 바이오에게는 충분히 매력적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또한 이십오 년부터 삼십일 년까지 연평균 천오백억이 넘는 milestone이 유입되고 국내 탑 파이브의 바이오 파마 기업이 될 것이라고 전망했다고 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외국인이 최근 들어 쓸어담고 있습니다. 최근 열흘간 일 퍼센트 정도의 지분을 사들이고 있는데 이런 걸 봤을 때 뭐 개별 종목은 좀 무서워서 사기 힘든데 바이오 이티에프라도 봐야 되는 건지 한번 고민할 필요가 있겠네요. 다음 소식입니다. 하이닉스 에이아이야 고마워. 올해 이 분기 글로벌 디램 시장에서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삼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점유율을 기록했습니다. 이십 년 이 분기 이후 삼 년 만에 최고치라고 하며 일 분기 대비 오 퍼센트나 상승했다고 하네요. 그렇다면 그 이유가 뭔가? 바로 에이아이 열풍에 에이치비엠 쓰리 등 고성능 디램 출하량이 급증했기 때문인데 이에 힘입어 디램 사업은 삼 분기 흑자까지 달성을 했었죠. 그리고 또한 업계는 올해 사 분기에 디램 가격 상승과 출하량 증가로 영업이익도 흑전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최근 들어 삼전보다 하이닉스가 더 뜨거웠는데 그 이유를 알 수 있겠네요. 다음입니다. 온라인으로 판매해볼까? 자, 개인적으로 너무나 바라는 소식입니다. 소주는 뭐 가벼워서 그나마 들고 올만한데 맥주는 사오려면 너무나 무겁죠. 그런데 국세청이 이번에 와인 그리고 맥주의 온라인 판매를 검토한다, 이런 얘기가 시장에 돌았고, 물론 결론이 나기까지는 오래 걸릴 수밖에 없겠지만 이러한 논의가 나온다는 그 자체가 주류업계에는 엄청난 호재겠죠. 그래서 오늘 나라셀라, 그 다음에 제주맥주, 와인 관련주와 맥주 관련주죠. 이 두 개가 좋은 흐름을 나타냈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웅진 또 이차전지 한다. 작년이었나요? 상장사들 중 사업보고서의 이차전지 사업 등록을 거의 디폴트라고 말할 정도로 전부 다 이차전지 하겠다 이렇게 말했던 적이 있었는데, 그런데 지금은 그런 분위기가 많이 사라졌죠. 이차전지의 인기도 옛날 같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갑자기 뜬금포로 웅진이 이차전지 사업에 진출한다는 소식이 나오며 시장에 관심을 받았다고 하네요. 왼쪽에 보다시피 주가가 난리가 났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뭐 때문에 그런가? 바로 십오 일 웅진이 이큐셀 인수를 위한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이 되었다, 이런 얘기가 나왔고, 그래서 웅진은 전일 상한가를 기록하고 오늘도 이십 퍼센트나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으로 잘 됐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의 공부 여기까지 끝났습니다. 항상 이렇게 같이 공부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기릿이었습니다. 빠이요!